구독!
좋아요.
댓글! 자, 형아! 많이 먹거라. 우리 21살.
응.
야, 프로 왜 그만, 왜 안 했는데?
말했잖아요.
비밀이야?
그냥 있고 그냥 제가 더 잘하고 싶은데 생각보다 잘 안 되니까 그만했죠.
어. 어. 아. 니가 프로 제이오만 할 거야? 프로?
응, 안 함, 안 함. 말했잖아, 저번에 왔었다고. 근데 그냥 안 하는 거라서.
프로 제이오만 프로 안 할 거야, 이제?
예.
왜? 왜?
아, 그냥?
절대 안 해, 진짜? 그럼 만약에 LCK팀에서 오면.
응. 왔다니까, 저번에?
LCK팀에서 왔는데 안 해?
예.
그럼 막 갑자기 연봉 10억 준다면.
안 해.
어?
아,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는 거 하면서 사는 게 낫잖아요.
10억인데?
연봉 100억 주면.
어. 아이, 아니에요, 형. 돈보다, <laughs> 왜요?
돈보다?
왜 형이 돈이 중요해요?
돈이 중요한 거야.
아, 그렇긴 해요.
어? 돈이 있어야 뭐든 할 수 있는 거 인정? 자기야? 자기는 연봉 10억 준다면 어떻게 할 거야?
하지.
어?
하지.
프로게이머?
응.
그럼 가면 나 못 보는데?
왜 못 봐?
가면 프로 경기 맨날 하니까 그 뭐야, 나 볼 시간 없대. 남자친구 한 달에 한 번 본다고 해. 그럼 갈 거야?
근데 우리 지금 한 달에 한 번 보잖아, 거의.
그러면 두 달에 한 번 본대. 갈 거야? 날 버리고? 날 버리고 연봉 10억에 갈 거야?
아니, 잘 하지 말라 할 거야?
어.
어.
난 널 보고 싶다 하면서.
가야지, 10억이면.
연봉 10억인데? 어떻게 할 거야?
그럼 같이 좀 생각을 좀 해보고.
연봉 100억이면?
바로 가야지.
바로, 와, 100억에 날 버리네?
아, 연봉 100억이면
아예 못 보는 것도 아니고, 두 달에 한 번 볼 수 있잖아.
100억에 날 버리네?
가야지.
1년에 한 번 볼 수 있다면?
어?
어? 아, 저는 이렇게 좀 상황극 하는 거 좋아해요.
자기도 할 거면서 나 이상한 사람 만들라고.
맞아.
그거 맞아.
페이커 설거지 하나만 할 거예요.
난 바로 해. 난 진짜로. 난 진짜 SKT에서 난 설거지 시켜주면 바로 해. 왜? 페이커 실물 영접하러 가게. 난 페이커가 너무 좋아. 어떡하지?
페이커 너 안 좋아해.
맞아.
뭔 소리야. 페이커 나 만났을 때 나한테 말도 붙여줬는데.
실망이라 그랬잖아.
그래, 실망인데 너 자기는 페이커한테 실망이네 소리도 못 듣잖아.
난 별로 안 들어 상관없네.
아닌데? 난 듣고 싶은데 페이커한테?
난 안 들어 상관없네.
니는 페이커한테 말 들어봤냐?
들어봤지. 나 펜타킬 했을 때, 와, 이러던데.
뭐라고? 어? 진짜로?
어, 어.
어, 진짜로? 어, 언제?
옛날이긴 한, 2, 3년 전이긴 한데. 그래도 했잖아. 형한테 실망이라고 나한테 와라 했잖아.
나 옛날에 페이커가 나한테 그런 적이 있었어. 진짜 나 농담이 주작이 아니고 여러분 진짜 다 걸고요. 페이커가 탈론 픽한 다음에 진짜 탈론이 내 상징이잖아.
응,
탈론 픽하고 진짜 옛날 진짜 한 5년 전에 한 시즌 2인가 시즌 3 때 이 쉬운 캐리 못하는 사람이 어디 있음 이랬어.
응.
아, 진짜로.
형한테 발리고?
어? 아니, 그러니까 내가 팀이었, 내가 서포터 했는데 아 진짜 이 쉬운
아,
아, 나 이거 옛날 시즌2 때 방송 중에 이거 나왔었는데, 진짜로.
아, 옛날에 진짜
아, 진짜였다니까. 다 걸고요, 진짜.
상호 형 옛날에 좋아했는데.
어?
아, 형이 우상이었다니까. 왜냐면 나 옛날 탈론 했으니까.
그래. 아, 진짜 옛날 방송, 진짜, 아, 근데 그때 그,
근데 사람이 이렇게 변했어.
뭐가?
<laughs> 옛날에는 좀 멋있는 줄 알았거든. 근데 좀 개그 캐릭터네.
아, 진짜로 그랬다니까.
앞접시 좀 갖고 와.
아, 나 진짜, 어?
앞접시.
내가 볼게.
상호 형 옛날에는 좀 멋있었는데. 옛날에 캠 안 키고 했을 때였나? PC방에서?
다 튀었네. 먹어.
저요? 먼저 먹으세요.
아, 먹어. 괜찮아. 빨리 돼지가 다 먹기 전에 빨리 <laughs> 먹어. 빨리 먹어. 네가 다 먹는 게 낫지.
어색이라뇨. 그런 말 진짜 어색한 거죠. 이거 섞어야 되지 않아?
오늘 처음 봤는데 그럼 어떡해.
뭐가?
몰라도 돼.
뭘?
형 못생겼대요.
뭐?
<laughs> 형 먼저 드세요.
아! 그런 예의범죄 차리지 마라.
왜요?
나 그런 예의범죄 싫어한다. 나, 진짜, 나 꼰대 스타일 딱 싫어해.
나 이렇게 해도 돼?
어. 뭐 밥 먹는데 뭐 위에 사람이 먼저 먹어야 된다. 아래 애가 먼저 먹는다고 뭐 뭐라 한다. 나 이런 거 너무 싫어해, 진짜.
형 아까 밥 먹었잖아.
난 예의범죄 이런 거 딱 싫어해.
이거 먹지 마요.
편하게 먹고 싶으면 먹고, 나 외국인 좀 살짝 서양 마인드. 어? 왜 먹고 싶으면 자기가 먹는 거고, 먹기 싫으면 안 먹는 거고. 어? 술도 이런 것도 권유하는 거, 그런 거 잘못된 거야, 솔직히 말해서.
저 컵 좀 줘봐.
술 권유하는 거 잘못된 거 아닌 거야.
어, 잘못했어.
술 권유하면 안 돼. 그 우리 아빠는요, 술을 권유를 안 해요. 자기 잔 자기가 따라 먹어요, 진짜. 아빠한테 배웠습니다. 진짜. 아니, 우리 아빠는 술, 나, 진짜, 자기가 따라서 자기가 먹어, 우리 아빠는. 아! 아, 매워, 안 먹을래.
오, 딱 맛있다.
이거 내 거야, 젓가락.
길롤님 별풍선 10개 감사용. 니버스 강요는 왜 안?
네? 뭐라고?
버스 가면 왜 안 해?
아, 버스 가면 괜찮지, 솔직히 말해서.
이게 매워요?
아, 매워.
왜 간지러?
아, 매워. 아, 매워가지고. 아, 근데 나는 안 먹을래.
와.
그러면 이거 얼음 좀 받아.
오케이. 내가, 니 시다발이야? 어? 니가 얼음 떠오라면 얼음 떠오고, 물 갖고 오라면 갖고 오고, 앞접시 갖고 오라면 갖고 오는데, 시다.
씨앗땅님 별풍선 10개 감사요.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아니, 갖고 와.
상호 잘생김.
갖고 와. 얼음.
와, 손님 시켜?
내가 가?
아!
나 어디서 하는지 봤어. 나 유튜브로.
일로 와. 내가 갖고 올게. 일로 와. 아씨.
나 유튜브로 집 봤는데. 저기 있던데.
그럼 먹을 거면 젓가락도 가져와. 젓가락 좀.
나 안 먹는다니까?
아, 그럼 먹지 마.
<laughs> 이렇게 소리 질러.
우리 집 주변에 이런 게 없어.
배달?
네. 아니, 저희 집 주변이, 아니요?
촌이야?
촌은 아니고, 주변에 편의점도 없고, 배달되는 데도, 예, 이사 가는데,
진짜? 그럼 뭐 있어? 그럼 뭐 먹어?
막, <laughs> 10시에 다 불 꺼지고,
어딘데? 어디 사는? 대전이라며.
네. 아니, 근데 시내는 20분이면 나가는데,
<laughs> 아, 매워. 야, 빨리 가져와!
시안땅님 별풍선 10개 감사용.
물! 얼음!
땅우야 넌 여자친구 언제 사귀냐?
여자친구 있대요.
응, 있는데? 이게 매워요? 나 왜 이렇게 안 맵지 않아도?
땅우야.
응?
진짜 네가 형 집까지 왔는데 형이 진짜 다른 거 줄 건 없고 작은 거 준비했는데 손톱 깎인다. 손톱 좀 잘라라 나중에.
알겠다.
오케이. 아씨.
내가 아까 여기 왔는데, 사람들이 너무 고급진 옷을 입고 다니더라.
누구?
여기 이 사람들, 우리 집 주변 가면, 시대가 공공연인에서 멈췄어.
왜? 젓가락 짝짝인데 나? 땅우야.
응?
진짜 형은 꼰대 스타일 싫어하니까 형한테 편하게 돼, 편하게, 알겠지?
응, 응,
근데 형은 진짜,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 너한테 한번 물어봐도 되냐?
응?
너 왜 형은 5살 되냐 차이 나는데 왜 나한테 반말하냐? 나 형이 꼰대는 아닌데 그냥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야, 진짜.
반말하라며.
아무도, 갱제도 나보다 한 살 어리고 다 한 살 어린 애들도 나한테 다 존댓말하는데 니는 왜 나한테 반말하냐?
반말하라며.
어? 하란다고 진짜 하냐?
반말하라며. 응, 응.
어? 새끼 아주 덜 됐네. 어?
<laughs>
아주 애가 덜 됐어, 내가 봤을 때. 어? 자기야, 5살 차이 나는데 반말하는 게 말이 돼? 어? 니 그러고, 어?
하라 했다며?
아니, 물론 하라고 했는데, 이제 좀, 어? 좀 이제 물어봐, 형, 반말해도 돼? 요? 물어보니까, 그래, 아, 편하게 해라 했지만, 그 바로 반말할 줄 몰랐지.
형이 하라며.
그랬나?
응.
오케이, 편하게, 편하게. 많이 먹고.
무서워 죽겠다.
먹고 더 먹어.
너무 세게 때리는데, 형?
먹고 더 먹어, 우리 땅우. 아이, 저거, 꼰대.
근데 이미 한 걸 어떡해. 그럼 갑자기 또 바꿀 수도 없잖아.
맞아.
아, 그건 그렇지, 그지?
근데 형이 너무 착하게 생겼어.
아, 그래?
응.
오케이. 많이 먹어, 우리 땅우.
아니, 근데 형 엄청 홀쭉한 줄 알았거든요? 돼지가 아니고 좀 그냥 덩치 있는 편인데?
그래, 돼지는 아니라니까.
응, 그러게.
그래. 시연이 실물 어때?
많이 이쁩니다. 아, 진짜 말이에요.
응?
음.
뭐?
장인 축복받았네.
왜?
어?
왜?
남자친구 덕을 많이 보네.
왜?
이렇게 롤 챌린저도 이렇게 쉽게 보는 게 아니야. 어? 자기 롤 브론즈가 이렇게 챌린저 쉽게 본다? 이거 브론즈 챌린저 컨텐츠 한번 해야 돼, 진짜. 응? 아, 축복받았어. 맞지? 축복받았어. 정말 남자 잘 만나셨네요.
난 잘 만났어요, 아주.
어디서 만났어요, 형?
어? 우리 울산에서.
저게 맞죠?
아무튼 잘 만나셨네요. 예.
맞아.
인생이 내려가는 그래프가 한 번 있대요, 형.
왜?
그게 시연이 누나가 지금이 아닌가?
응. 무슨 소리 하고 있어? 나 안 먹을래.
먹었다 안 먹었다. 형 좋은 데 사네 이런 것도 파는데.
자기야, 우리 닮았어. 사람들이 자꾸 형제냐고 물어보는데?
형 조금 닮았.
너 조금 닮았다고?
불편해요?
아니?
아니, 붙어있으니까 형제 같았어, 아까.
좀 귀여워, 땅우 근데, 맞지?
응.
니 좀 귀여워, 니 좀 귀엽다? 귀여워. 머리만 한번 자르면 되겠어? 머리가 좀 극혐이네.
자르게요.
연안에 헤어 가게 한번 데리고 가야겠는데?
머리 똑같이 잘라봐, 한번.
아, 뭔 작골 형제는. 아, 작골 형제 장난하냐? 롤에 나오는 작은 골렘이라고 있거든? 그거 닮았다네, 우리 보고. 아!
왜?
많이 먹어라.
그게 뭐야? 작품?
작은 골렘 형제라고 있어.
근데 떡이 좀 안 익었다, 그지?
어.
맞지?
응.
그렇냐? 전화해볼까요?
아니?
형, 얘는 전화해야 돼. 그래, 형 나중에 서비스 받죠.
나는 챌린지 어떻게 찍냐? 딱 네가 봤을 때 냉정하게.
응?
왜? 매운데.
예?
음.
아! 예? 아, 예.
아, 이런 걸로 노는구나.
아, 죄송합니다. 예. 아, 그 LOL 방송 카테고리로 하고 먹방하고 있어가지고 먹방 카테고리로 바꾸래요, 여러분. 네, 바꿨습니다.
짱 맛있어.
아, 영종당하는 줄 알았네. 난 무슨 실수했나 계속 고민했잖아.
<laughs> 나도 몸 잘 말해.
어.
짱 맛있어. 왜?
이런 얘기 해도 되나? <laughs> 어? 아니야?
왜 말 좀 해봐.
<laughs> 아니야.
왜? 말.
어?
말해주세요.
형 꼰대 아니다?
응.
어, 형 꼰대 아니야, 알지?
아, 형 되게 착한데?
형 꼰대 스타일 아닌 거 알지? 오케이.
아까 해설비 왜 안 줘요, 근데?
뭐가?
아까 해설 잘하면 10만원 준다며.
아, 밥 먹었으면 됐지? 어? 아,
상호 형이 이렇게 거짓말을 잘 칩니다.
와, 씨, 돈 보고 왔네. 돈 벌러 왔어.
뭔 너 몰라, 여기서 말했으면서 갑자기.
와, 씨, 돈 벌러 왔어, 자기야.
<laughs>
돈만 밝히는 더러운 놈.
돈 줬잖아.
와. 이 새끼, 그럼 니 해설 뭐 했는데? 이 새끼 뱅 잘했어요.
응?
형 뱅 잘했어요. 이거밖에.
언제? 나 당구 했는데?
아니, 10만 원 줬다 했지 않아?
뭐가?
안 줬어?
좀만 줬어.
근데 왜?
근데 이 동생놈이 또 달래잖아, 10만원을.
내가 언제 형이.
오케이, 10만원 더 줄게.
어, 오케이.
오케이.
말 바꿨네.
오케이.
이거 먹어도 돼요?
어? 근데 솔직히 생색 좀 내야 되니까 10만원 말고 별풍선 1000개 쏠게.
뭐?
아, 나도 생색 좀 내자. 10만원 이렇게 딱 우리가 차비로 챙겨주면 사람들 모르잖아. 응?
아는데?
어? 아니, 몰라.
알긴 아는데.
생색 좀, 아, 생색, 그거! 아, 생색 좀 내자!
아니, 안 줄 거잖아.
아, 줄 거야, 진짜 줄 거야. 진짜 다 걸고.
아, 저번에 열흘 든다고도 안 주고.
그건 거짓말이었다, 인간적으로. 열흘은 거짓말이었다. 열흘 컷 네가 생각보다 높더라고. 어. 열흘 진짜 한 100개 쏘면 될 줄 알았는데, 열흘 아니더라고.
100개니까.
자.
오케이. 역시 꼰대요.
어.
응, 역시.
꼰대 싫어한다니까.
군대 가서 그러지 마세요. 아, 나 공익인데. <laughs>
왜? 니 왜 공익이냐? 어? 니 왜 공익인데?
아, 역시.
어? 니 왜 공익이냐고? 왜 공익인데? 어?
나중에 말해줘.
이게 뭐야, 지금 지가 말해놓고 나중에 말해주면 이제. 말을 하지 말던가.
나중에.
방송 중에 사람도 궁금하게.
아니, 그거랑 똑같아. 그 프로 못하는 거는.
프로 못하는 건 똑같다고?
응.
왜? 뭔데? 과체중이야? 고도 비만이야? 뭔데?
몸무게 많이 나가면 프로 못해?
몰라?
아, 뭔 소리야. 형도
아니, 이 새끼 애초에 그냥 지가 했잖아요, 여러분. 말 안 할 거면 아예 싹 다 말을 안 하던가? 사람들 존나 궁금하게 해. 나 니 같은 스타일 제일 극혐이야.
형 알려주잖아.
어?
형 알려줘.
아니, 이런 스타일 제일 극혐이라니까, 진짜로?
자기도 그러잖아.
뭔가, 어?
자기도 그러잖아.
재밌잖아. <laughs> 재밌잖아.
뭐야. 재밌네.
알려줄 듯 말듯 하면 재밌잖아. 어. 아니, 알려주고 화끈하게 알려주던가.
형 닮았나?
어?
형 닮았나?
맛있다.
맞아요. 안 먹는다고 잘 먹네. 왜?
자기가 솔직히 머리 얘가 더 크지, 나보다.
응.
응.
아니, 머리 큰 게 왜 근데?
자주 알아, 형 집에. 어?
머리 큰 게 잘못된 거야?
아, 나보다 머리 큰 사람 많이 못 봐가지고.
음.
잠깐만, 고맙다, 진짜. 자주 알아, 형 집에. 오케이.
새우 꼬리 먹으면 100개 준대. 새우 꼬리 먹. 이거 새우 아닌데, 근데?
이거요? 이거요? 이거는 꽃게, 개.
새우 아닌데.
새우 세 마리 다 먹을게요, 형님.
꼬리 맛있는데?
그럼 니 하나 먹어.
음.
형, 이것도 꼬리요. 자기도 하나 먹어.
싫어.
아!
나 먹으러 안 했어.
왜 형 꼬리 싫어해?
어?
꼬리 싫어해?
아니, 근데 새우꼬리 잘 안 먹잖아, 일반적으로.
그래?
하나 더 먹자. 그래서 300개니까.
나 줘라.
아, 이건 게다, 게. 새우가 아니야. 누가 그랬어?
몰라?
음. 역시 먹는 게 낙입니다.
맛있네, 그지?
음.
아,
아, 궁금한데 락스는 왜 칼리 얘기 나와요?
어. 어?
칼리가 뭐였는데?
어?
아까 형이 뭐 칼리 칼리 그러고.
아, 그거?
응. 왜?
락스가 진에어랑 경기에서 이기면 올라가는 상황에서 칼리를 꺼내가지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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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리가 못했어?
그냥 네가 경기를 보면 알 거야.
음. 근데 칼리 너프 됐는데 왜 했대? 요? 상현님?
그래서 자꾸 얘기를 꺼내잖아.
음. 네, 롤은 지면 한 명의 잘못이 아니라 다섯 명의 잘못 아닙니까?
그렇지. 아, 어, 동생.
응?
이거 먹어도 되나?
응.
야, 내 롤 문제점 뭐냐?
형?
응. 냉정하게, 진짜 챌린저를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데?
형은 이 방에 형 혼자 들어오게만 하면 돼.
응. 그게 무슨 말이야?
누가 들어오면 계속 옆에 신경 쓰다가 그런 것도 있고, 채팅창 보다 그런 것도 있고.
어. 아니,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고.
집중을 해!
집중해. 나 솔직히 진짜 게임 집중해.
완전이야.
나 진짜 게임 집중 많이 한다니까.
형 막 채팅창 안 보고 열심히 하면 진짜 잘하는데.
어.
게임할 때 원래 근데 채팅창 잘 안 봐.
응, 잘 안 봐. 난 채팅창 진짜 잘 안 봐.
그 사람들 맨날 뭐라 하잖아.
우리 채팅창 본다고 뭐라 하잖아. 아니, 채팅창 좀 보라고 뭐라 하잖아, 진짜.
아, 진짜?
어, 난 채팅 진짜 난 진짜 소통 많이 못하는 편이야, 진짜.
그렇게 그런데 못했어?
어. 아, 채팅창 진짜 못 봐, 나.
그러면 집중의 문제가 아니네?
어. 그 뭐가 문제일까?
생각이 없나?
아, 네가 봤을 때, 네가 듀오 많이 했잖아, 형이랑.
응.
아, 일반 챌린저 서포터랑 뭐가 달라?
주도적인 게 없나?
주도적인 게 없다?
내가 생각하는 거랑 형이 생각하는 게 형이 먼저 생각하면 더 좋잖아. 원딜들은 먼저 파밍하잖아.
그렇지.
응. 만약에 나무야 일로 와봐. 내가 여기 딱 있을게 하면 마타가 그래. 마타가 데프트 막 혼자 이끌잖아. 형은 맨날 따라다니잖아. 졸졸 개처럼.
근데 솔직히 있잖아, 나는 진짜 내가 플레이적인 면에서 뭔가 그렇게 잘못하는 거 없는 것 같거든?
아, 형이 강아지처럼 막 졸졸 따라다닌다니까 원딜을.
아, 진짜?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가 봤을 때는 닉네임 때문이야.
아, 그런 것도 있어.
아, 진짜!
나도 우리 숙소에서 야 이상하다 좆됐다 이런 그런 느낌이지.
그런 느낌 있어? 프로들도 그런 얘기를 해?
응, 당연하지. 아,
이상호 만나면 좆됐다?
좆됐다. 와, 이상호다. 아, 망했다. 갱 안 가야겠다. <laughs> 이런 게 있지.
아, 그런 게. 그래, 그것 때문이라니까, 진짜로?
있지 당연히.
역캠 방송의 회장, 부회장 느낌 난다고요? <laughs> 역캠 저 회장, 부회장이요? <laughs> 아, 존나 웃기네. 아유, 회장, 부회장. 왜 웃으세요? 에? BJ님, 그만 웃으세요. <laughs> 아, 존나 웃기네.
근데 그런 게 있어, 형, 근데.
그래, 진짜 닉네임 빨이 심하다. 닉네임 바꾸면은 진짜 난 챌린저 갈 수 있을 것 같아. 맞지?
보기 좋게 못 알아보고 뭐 SKT 붙여도 돼.
어.
왜냐면 중국인들은 형들 모르거든.
어.
SKT 붙여도 돼. 진짜 이상한 걸로만 바꾸지 마.
이상호 들어간 걸로만 안 바꾸고.
음. 그건 안 돼.
아, 그렇게 할까, 진짜?
아, 형, 그 다음에 실수하는 거 무서우면 안 돼.
실수를 무서워한다. 난 실수를 무서워하지 않는데?
왜 근데 왜 강아지처럼 맨날 졸졸 따라다녀?
뭘 졸졸 따라다녀. 난 내가 생각하고 걸고 싶을 때 거는데.
아, 형이 저번에 보니까
내가 그 안전하게 하게 된 거는 이유가 있다니까?
왜?
다 갱제 이 새끼 때문이야, 진짜. 나는 솔직히 말해서 나는 내가 주도적인 걸 잘해. 아, 진짜로 내가 픽 자체를 쓰레쉬, 라칸, 뭐 이런 걸 잘하잖아, 진짜.
음.
나는 태생적으로 탐켄치, 브라움 이런 거 못한단 말이야, 지키는 거. 근데 진짜 계속 지키라 그래, 그 새끼는. 근데 나는 하지만 나는 쓰레쉬처럼 딱 주도적으로 야 따라와 딱 그래 걸면서 랜턴 딱 던지고 따라오면서 하고 라칸 들어와 하면서 쩌쩌쩌 한타 때 딱 긁고 이런 플레이 잘하는데 걔가 맨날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세요 형, 들어가지 마세요 형, 안전하게 안전하게 안전하게. 그러니까 나도 나 공격적으로 가고 싶은데 자꾸 이렇게 자꾸 가야 되는데 이까지 가야 되는데 못 가는 거 계속. 그게 이제 습관이 되고 습관이 되고 습관이 되다 보니까 나의 정체성을 잃은 거지 진짜.
아니, 그러려면 서포터 왜 해?
맞아.
뭐가 아니 서폿이 지켜주는 포지션이다.
그럼 딴 거 해.
아니다. 나는 좀 그런 생각을 했지. 이니시를 여는 캐릭이다.
둘 다 잘해야지.
아니 근데 나는 진짜 한타 때 원딜을 잘 안 지켜.
아, 상황이 내 없는 플레이만 안 하면 돼요.
어.
아니, 그러니까 형이 너무 흥분하면,
아니 난 진짜 피지컬이 좋다니까. 난 챌린저들한테 스킬 샷 존나 잘 맞출 수 있다니까 진짜.
아니, 그러니까 원래 뇌절 플레이를 많이 하잖아, 사람들이.
어.
잘 봐. 형이 좌뇌를 잘 써.
어.
좌뇌는 한타야.
어.
우뇌는 생각이야.
어.
그럼 이걸 안 하는 거야.
어.
근데, 그래, 한타만 잘해.
그래도 한타의 신.
그래서 우뇌를 좀 활성화시키자고.
어.
원래, 아니, 내가 맨날 말하잖아. 남자들이, 그 티어 낮은 남자들이랑 티어 낮은 여자들이랑 차이가 뭔 줄 알아?
응. 뭔데?
티어 낮은 여자분들은 게임을 많이 안 해가지고 손은 느린데 생각은 좋아.
어. 어.
티어 낮은 남자들은 담배만 뻑뻑 피면서 생각은 안 해.
어.
그냥 손은 진짜 빠른데. 그런 느낌이야. 뭔 느낌인지 알지? 뭔 느낌인지 알지?
아, 무서워.
그냥 지면 뻑뻑 피고 남 탓하고 손은 진짜 빠르거든.
어.
근데 생각은 안 해 또. 지면 짜증나가지고 남 탓하고.
아,
그런 그 느낌이야.
그런 느낌인가?
근데 형은 지금 한타는 잘해. 어느 정도는 알고 있어.
어.
맨날 챌린저랑 듀오 해가지고.
그래, 진짜 안다.
어.
나는 알아. 그걸 알고, 아, 그리고 난 진짜 이런 것도 진짜 땅호야.
어?
나 진짜 원딜들이 못할 때 어떻게 해야 될지 진짜 감이 안 잡혀.
아, 왜 말했잖아.
아, 막 스트레스가 존나 쌓이거든, 그냥 진짜로. 아, 나 오늘 아침에 레전드였어, 진짜로. 바드, 상대가 바드였거든?
아, 봤어, 봤어. 봤어.
바드 1대 1을 찍었는데 자야가 뒤에서 파밍만 하고 있어.
아, 그게 잘못된 거야.
이거 이제 뒤통수 존나 때리고 존나 있어.
아, 그게 잘못된 게 들어가기도 애매한 거야, 자야도. 아니, 내가 말했잖아.
왜? 아니, E가 없는데. 아니, Q가 없는데.
아, 그래도. 그걸 바로 봐.
와.
형은 너무 자기만의 감옥에서 살고 있다니까?
왜?
자기 생각에서 플레이가 벗어나면 원딜한테 빡친다니까?
맞아, 맞아, 맞아.
응, 그게 문제야. 형도 못해. 아니, 그게 아니야. 그러니까 내 말은 형. 참으면서 할 줄 알아야 돼, 나는. 나도 서포 못하면 짜증나는데, 참고 하잖아.
음, 어.
형, 화나면 갑자기 자기 플레이 안 나오지.
그렇지. 내가 던지게 돼.
응, 그래. 그냥 그런 게 하고, 내가 한타를 잘해줘야겠다라고 생각해, 그냥.
음, 음.
형 맨날 보면, 지도 잘못해놓고 맨날 남 탓하고.
자, 그러면 땅호야.
응?
다음 주부터 형이랑만 듀오 하자. 일주일만 형에게 기회를 줘. 니랑만 듀오 할게.
확실해?
아, 진짜로. 니랑, 그래서 니랑 나랑 자는 시간 맞춰. 아침에 일어나는 시간 맞추고 자는 시간 맞춰서 진짜 니랑 나랑만 듀오해. 일주일, 진짜. 일주일 동안.
이거 내일 가면 또 약속 깨지는 거야.
아, 진짜로. 오케이? 오케이?
누나한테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왜?
왜?
자는 시간이랑 그런 거는.
어차피 시연이는 울산 가는데.
아, 그런가?
어.
안 자고 한다고?
어? 아, 자지, 자지, 자지. 니 하루에 딱 게임 몇 시간 하는데? 솔직히 딱 하루에 12시간 해야 돼. 내가 봤을 때.
하루에 10판만 하면 되지. 왜냐면,
아, 12시간 해야지, 하루에 게임은.
아니, 봐봐, 형. 한 사람이 10판까지는 잘하는데 10판 이후에 형 맨날 밤새면서 이렇게 놀아면 내가 말했잖아. 생각 없어진다. 이거 눈 뚫려가지고 그냥 게임은 하고 있어. 그냥 자기 움직이는 대로. 형이 그게 문제야. 그냥 맨날 밤새면서 하는 게 문제야. 사람이 왜 프로게이머도 자잖아. 생각이 없어진다니까?
그러니까 12시간 하는 거지. 하루에 딱 12시간이면 집중할 수 있잖아. 딱 일어나서 12시간 딱 게임하고 딱 자고.
한 10판만 해, 그래.
열판이,
10판은 많은 거야. 프로들도 10판 못해.
아니지. 한 판 한 30분인데, 열판이면, 야,
아니, 큐 자는 시간도 있고 그렇잖아.
그러니까 한 판당 거의 50분, 50분 아니야.
응.
그러면 5, 5, 500분이면 6, 5, 30.
한 9시간 되지.
5시간밖에 안 되잖아.
응? 뭐, 500분이면 6, 5, 30 하고, 9시간 정도 되지. 왜 이렇게 계산을 못해!
<laughs> 그러냐?
그래.
아니, 진짜 아니야. 아, 잠깐만. 500분이면은 6, 6, 6, 6, 아, 6, 6, 6, 9, 6, 6, 8에 56.
뭐라는 거지?
아, 뭐라는 거야?
아니, 500분이면, 그래.
9?
나, 그냥 100분, 600분이 10시간이니까, 거기서 100 빼고, 1시간 반이니까, 그냥 8시간 반이라고 해.
500분이면은, 어. 아, 오케이, 8시간 막, 오케이, 그 정도. 오케이. 아, 8시간. 아, 6시간이래잖아. 아, 6시, 8시간.
뭘 6시간이, 어떤 애가 6시간이래, 나와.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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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8시간, 오케이. 야, 오케이. 진짜 그 정도. 야, 진짜로 다음 주 챌린저 가자. 나 진짜 프로젝트 짜자, 오케이? 진짜로. 오케이? 땅호야, 아, 진짜, 아, 진짜 생각하라니까, 진짜로.
아, 아니다, 아니다.
땅호야?
난 괜찮아.
진짜로.
응, 난 괜찮아.
진짜 다음 주에 챌린저 찍자. 형 이번 주에 딱 진짜 로이정이랑 합방 딱 일요일에 갔다 온 다음에 다음 주 그냥 계속 풀로 달린다. 솔직히.
쉬면서요, 쉬면서.
다음 주에 숙제도 한 번도 안 한다. 진짜.
아, 쉬면서 하라니까. 아, 쉬는 시간 있어, 프로도.
아, 쉬는 시간 없어 나는.
아, 있어야 아, 아,
휴방하지 마. 다음 주에. 다음 주 여자친구 만나지 마. 아, 여자친구 만나지 마. 진짜 다음 주에.
아, 휴방이 아니라 형, 내 말에, 그러니까 잠깐 한 시간씩 쉬는 다음에 있어야 돼.
아, 그 정도는 괜찮지. 한 시간씩 쉬는 거 괜찮지. 그러니까 딱 네가 아침에 딱 우리가 이제 만나기로 한 시간 대충 몇 시로 잡을래? 시간.
10시가 좋겠지.
10시? 오전 10시?
음.
자, 오전 10시면은 네가 9시에 8시에 일어나서 무조건 밥 먹고 와. 10시에. 하다가 형, 나 배고프다. 이거 하지 마.
나 안 그래.
오케이? 니 맨날 그러잖아.
음.
하다가, 어? 형, 아빠가 밥 먹으래. 이거 하지 마. 약속해.
그거는 그냥 런한 거다.
아, 런한 거였어?
어, 미안하다. 어, <laughs> 미안하다.
아빠 밥 먹으래 런한 거였어? 아, 오케이.
어, 런한 거야. 응.
그거 딱 우리 지켜야 된다.
아, 음,
무슨 말인지 알지? 그럼 무조건 다음 주 방송은 월요일부터, 그러니까 토요일, 일요일까지 무조건 10시에 키는 거다.
음.
진짜 10시에 안 키면은 소위 별풍선 서로 1000개씩 쏘기.
어? 이거 나, 알았어.
콜? 아, 진짜로 10시에 만약에 안 킨다. 그러니까 그 전에 오는 건 괜찮아. 9시나 8시에 오는 건 괜찮아. 근데 10시 넘었다. 무조건 별풍선 1000개.
알았어.
하루당.
아,
1000개인데 만약에 1시간 늘 때마다 1000개 추가, 10만원 추가. 그럼 무조건 키겠지. 11시에 만약에 11시 넘어서 켰다? 2000개.
응.
12시 넘어서 켰다? 3000개.
그래.
대신 사정이 있으면 그 전날 미리 말하고. 오케이? 오케이. 계약 체결했다. 오케이. 아싸, 챌린저 가겠다. 야호! 왜? 왜?
아니요.
너무 한심한 듯이 보는데?
자기야, 챌린저 얼마나 중요한 포지션인 줄 알아?
차라리 돈 주고 아이디를 맡겨.
아, 그러면 안 돼.
그럼 불법이야.
<laughs> 불법이야, 불법.
그 다음 나도 자존심이 있지. 무슨 대리를 맡겨. 자존심이 있는 사람, 나 실력 있는 사람이야. 왜 이래? 아, 야, 다음 주에 그러면은, 다음 주에 딱 월요일 날, 딱 짱코 하자, 나랑. 어? 어때? 딱 중국인인 척 하면서 해. 니도 중국인인 척, 중국 프로인 척 아이디 만들고, 나도 중국 프로인 척 아이디 만들어서, 그냥 남들이 딱 우리를 봤을 때, 와, 얘네 존나 잘한다. 와, 얘네 미쳤다. 얘네 누구냐 도대체. 이 소리 정도 나올 소리로.
아이들 만들라고?
어?
만들라고?
아니, 아이디 늑변하자고.
음.
오케이? 진짜, 얘네 미쳤다. 얘네 듀오 존나 잘한다. 이 소리 듣게끔. 천상, 왜 웃는데?
어?
왜?
아니, 아니, 왜 말하는 게.
어? 천상계의 소문 다 나게끔, 오케이?
형 되게 이런 거 짤 때 기분 좋아 보인다.
어, 기분 좋아, 기분 좋아.
<laughs> 애기 같다.
오케이?
근데 이거 휴지 좀. 감사합니다.
알겠지?
왜? 왜? 왜?
다 먹었어요.
작골 동생 할 테니까 내가 작골 형 할게.
그래.
어? 네 작골 동생에 내 작골 형 할게. 오케이? 오케이. 다 먹었어?
음,
자, 다 먹었어? 자. 다 먹었어?
음.
다 먹었어?
어.
어. 여러분, 저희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 자겠습니다.